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늘 서울 삼성병원에서 퇴원해 대구 달성군 사저에 입주했습니다.
환영해준 지지자와 시민에게 감사를 표한 박 전 대통령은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. 첫 소식 이하늬 기자입니다.
정치인 박근혜가 탄생한 대구 달성군. 사저 입주 소식에 아침 일찍부터 전국에서 모여든 수천 명의 인파가 사저 앞을 가득 메웠습니다. 낮 12시 15분쯤 사저 앞에 도착한 박 전 대통령. 비교적 밝은 표정으로 따뜻하게 맞아준 시민들에게 먼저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. 지난 5년간 힘들었던 시간을 정치적, 정신적 고향인 달성으로 돌아갈 생각으로 버텼다고 밝혔습니다.
제가 달성에 오면 편안한 여생을 보낼 수 있도록 돌봐드리겠다는 내용의 언론 기사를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고,
그러면서 대통령으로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노력했지만 이루지 못한 꿈이 있다며 이 꿈은 또 다른 이들의 몫이라고 말했습니다.
대구의 도약을 이루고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저의 작은 힘이나마 보태려고 합니다.
담화를 시작한 지 몇 분 지나지 않아 박 전 대통령 앞으로 유리병이 날아들어 잠시 진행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. 경찰은 유리병을 던진 남성을 현행범 체포해 폭행죄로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박 전 대통령의 측근 유영하 변호사는 박 전 대통령이 윤석열 당선인을 만날 생각이 있느냐는 질문에 공식 요청은 없었다며 요청이 온다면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BS 뉴스 이하늬입니다.